미국의 오토 웜비어가 죽는 날 한국에서도 사망식이 있었습니다. 북한에서 십팔 개월간 억류되었다. 결국 정상적인 인간으로 생활하기 어려운 정도로의 brain damage가 생겨서, 다시 말하면 뇌가 완전히 죽은 상태에서 결국 웜비어는 죽었습니다. 한국에서도 brain damage가 일어난 곳이, brain이 사망된 곳이 있습니다. 보수의 brain이, brain입니다. 오늘 아침 조선일보를 보니까 아주 조그만하게 다루었습니다. 다른 신문에서는 제가 확인을 제대로 못했습니다만 과연 그 크기라도 다뤄줬을지 상당히 의문이 듭니다. 하나는 구십팔 년에 창간된 시대정신, 또 다른 하나는 구십칠 년에 처음 만든 자유경제원입니다. 시대정신은 사실 천구백구십팔 년에 그 당시 주사파로 날리던 핵심 멤버들, 지금 북한 인, 인권 네트워크 대표를 담당하고 있는 함기용 씨, 그리고 김일성을 장군님이라고 말하면서 두 번이나 김일성이 보낸 배를 타고 김일성을 만나기 위해서 평양까지 두 번을 왔다 간, 갔다 온 김영환 씨, 지금 북한인권위원회의 연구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사파가 자기가 살 길이라고 외치면서 서울대 정, 경, 경제학과를 들어갔다. 이 제대로 공부를 다시 주사파 공부를 하겠다고 다시 정치학과로 시험을 쳐서 들어가 공부한 전 인권위원회의 상임위원을 한 홍준표 씨. 이런 분들이 이 천구백팔십 년대 넘어서 그들이 주사파, 팔십 년대 주사파로 열심히 목숨을 걸고 마음을 걸고 심장을 걸고 뛰었는데, 세월이 지난 후에 그들이 한 것이, 한 것이 결코 나라를 위한 것도 아니고 자신을 위한 것도 아니다라는 결론에 이르러서 전향을 한 거죠. 공개 전향을 하면서 마음으로만 전향하고 양심의 가책을 느낀 게 아니라, 자기가 잘못된 일을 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진정한 보수를 위해서 보수의 생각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을 자기들이 구축하고 그것을 확산하는 역할을 하겠다고 어, 속된 말로 총대를 메고 시작한 게 이 시대 정신입니다. 이 시대를 바로 읽어야 이 나라가 바로 간다는 거죠.
근데 문을 닫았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어, 돈이 없어서, 재정적으로 경영이 안 돼서. 시대정신 얘기를 먼저 해보면은 어, 격월지로 일 년에 여섯 번을 출간을 하는데 어, 한 번 출간하는데 약 이천만 원 정도 들고 그걸 한 칠천 부 정도 찍으면은 그 중에서 한 이삼십 퍼센트가 판매가 된다고 하면은 쉽게 말해서 책 찍어서 돌아오는 돈이 한 사백만 원 정도 된다는 겁니다. 나머지는 지원 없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사백만 원 돌아오는 걸 여섯 번을 곱하면 한 이천만 원 정도 돌아옵니다. 일 년에 일억 이천이 드니 일억 정도의 지원이 필요한, 후원이나 지원이 필요해야 필요한 그 잡지 운영입니다. 그리고 일억 정도의 후원이 되면은 문제없이 갈 수 있는 그런 말 그대로 시대를 대표하는 목소리였습니다. 이 일억 정도를 누가 내느냐? 사실은 구십팔 년에 창간했다가 다시 이천육 년에 그 서울대 명예교수인 정말 우리 사상, 국민 사상, 범 사상운동으로 유명하신, 그리고 어, 실제로 어, 새로운 보수를 뉴라이트라는 움직임을 주동, 주도하신 분 중에 한 분입니다. 그, 그 기치를 걸고 이 잡지를 운영을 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보수의 정신적 지주이고 기반이라고 보수가 똑같이 인정을 한다면 이건 보수에 의해서 운영이 돼야 됩니다. 오죽하면은 어제 폐간을 선언하면서 홍준표 씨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까? 보수에는 시민단체에 있는 기부도 지원도 참여도 그리고 기여도 없다는 겁니다. 봉사도 없다는 겁니다. 그런 정신이 아예 없다는 겁니다. 보수가 뭡니까? 보수의 사고의 가장 기본이 노블리스 오블리주입니다. 다시 말하면 있는 자는 있는 걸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를 위해서 공헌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기부 문화가 제일 진짜 인색한 것이 보수라고 꼬집어 얘기했습니다. 제 자신도 그걸 느낍니다. 이번 선거에서도 보수가 진 것이 시대정신에서 졌는 게, 졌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정신은 스스로가 낮추고 스스로가 기여하고 몸소 실천하고 몸소 공헌하고 몸소 남과 나눔의 정신이 가장 큰 리더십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리더십에 대해서 question을 갖고 있었지만 그 카리스마가 부족하니 뭐가 어쩌니 얘기가 많았지만 사십일 점 사 퍼센트라는 것은 이십, 삼십 대, 사십 대에서 쏟아져 나온 표입니다. 물론 그분의 인간적으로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이 상당수가 있었고 또 소탈한 면이 있었지만 젊은이들이 볼 때는 과거의 대통령, 다시 말하면 박근혜 대통령에 비해서는 기부하고 헌신하고 소탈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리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처럼 보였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걸 안 하고 보수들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 지금도 집안이 콩가루 집안처럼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아, 젊은 애들이 우리를 이해를 못해. 천만만만의 말씀입니다. 시대 정신이라는 것은 시대가 흘러가는 데에 어떤 특정한 개인이 주도하는 정신, 시대 정신이 아닙니다. 물의 흐름과 같습니다. 그것이 시대 정신입니다. 이 시대 정신이란 책이 폐간된 것이 바로 가장 큰 책임은 저는 보수의 책임이라고 봅니다. 진보가 핍박하고 진보가 여기에 대해서 구박을 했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몇 배로 더 큰 책임이 보수 스스로가 보수를 지키고자 하는 의도도 의지도 공헌도 기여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덧붙여 자유경제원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유경제원 칠십, 구십칠 년에 최종현 전경련 회장이 그 당시에 전국경제인연합회 회장께서 이를 창립했습니다. 기본 아이디어가 뭡니까? 자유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의 이념을 제대로 실현하면서 소위 말하는 capitalism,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자연, 자유스럽게 경쟁하면서 경제를 키울 수 있는 그런 자유경제의 기반을 만들기 위해서 그 브레인들의 정책을 내놓기 위해서 혹은 자문을 해주기 위해서 이걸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전경련들이, 전경련이 십시일반으로 연간 이십억씩을, 이십억씩을 지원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최순실 사태가 터지니까 지원을 끊었다는 겁니다. 아, 자, 자유경제원이 너무 정치적이어서 국정교과서 같은데 너무 잤으니까 정치적이어서 그렇다고. 그렇습니까? 진짜입니까? 정유라한테 줄 돈은 있어도 자유경제원에 줄 돈은 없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우리나라에서 재벌의 역할이 얼마나 크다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삼성 같은 경우에 한국 지엔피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하는 그런 엄청난 몸통입니다. 전 세계 어디를 나가도 South of Korea, Republic, South Korea가 어딘지는 몰라도 삼성은 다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몰라도 엘지 냉장고는 다 알고 있습니다. 재벌에서 국민들이 재벌에 대해서 손가락질을 하는 이유는 나눔의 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돈을 버는 것 자체가 못마땅하다는 게 아닙니다. 지이를 한번 보십시오. 제너럴 일렉트릭 회장을 뽑기 위해서 육 년을 시간을 끌었다고 합니다. 재벌 자체 내에 바로 승계가 아닙니다. 경영주 승계가 아니에요. 그 회사를 사회에 공헌할 수 있고 국가의 경제에 기여할 수 있는 최고의 적임자 씨이오를 뽑기 위해서 육 년을 끌은 겁니다. 우리나라의 재벌은 아예 그런 고민은 없습니다. 그러면서 정치권의 눈치를 보고 이 이십억을 잘랐습니다. 자유경제원 지금 이제는 문 닫고 뭐 자유기업원으로 이름을 바꿔 운영을 바꿔서 운영한답니다. 전경련이 물론 지금 해체되고 뭐 청문회에서 그런 얘기가 나와서 결국 해체되고 했으니까 우리도 어쩔 수 없다 하는 일을 몰라도 이것은 사회기여입니다. 이것은 이념을 넘어선 진보냐 보수냐의 이념을 넘어선 대한민국의 기본 헌법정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지키기 위한 하나의 보수의 주춧돌이었습니다. 그럼 이 주춧돌을 지켜가는 것이 재벌들이 가장 앞장서서 해줘야 됩니다. 바로 그들이 시장경제를 활용해서 가장 부자가 되고 고통도 많지만 가장 큰 이익과 권한을 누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전경련 해체로 자유경제원에 대해서 이십억 연간 지원을 안 한다고 해서 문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 혹은 진보들이 재벌들에게 더 자유스러운 자유경쟁을 하라. 옛날보다 더 규제 없이 해라. 옛날보다 더 정치권 눈치 보고 보지 말고 하고 싶은 거 해라. 정경분리는 완전히 이루어진 거다. 해줄 것 같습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전경련 자체는 해체되어도 자유경제원, 자유기업은 자유기업을 다 뒷받침할 수 있는 시대정신, 이 둘 다를 정말 재벌 회사들이 모여서 십시일반으로 돈을 내서라도 자유시장경제, 민주주의를 지켜갈 수 있는데 일을 보태야 됩니다. 손을 하나를, 밥숟가락을 진짜로 쌀 한 숟가락씩을 얹어줘야 되는 거야. 덧붙여 보수당도 지금 아직도 친박 비박 싸움으로 정신이 없을 때가 아니라 국민들이 외면하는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보수의 이념 자체가 확고하지 못하고 흔들리고 있습니다. 뭘 하고 있는지도 국민들이 모릅니다. 그리고 시대 정신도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당이 앞장서서 이런 보수의 브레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연구소나 학술 잡지, 대중학술지, 학술 잡지라기보다는 대중학술지를 만드는데 좀 더 애정을 갖고 밀착성을 갖고 관심을 가지고 도와줄 때만이 보수들도, 과거에 스스로를 보수라 한 사람들도 보수에 대해서 진정한 가슴에서부터 우러나는 애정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저라고 인사하고 악수하면서 잘, 이제부터 잘하겠습니다. 이제 국민에게 안, 안 먹힙니다. 이런 행동부터 먼저 하는 것이 보수, 다시 말하면 지키는 conserve라는 보수뿐만 아니라 제가, 늘, 제가 늘상 얘기하는 리페어, 수선, 보수하는 보수주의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